안녕하세요. 기초영어 강사 어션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영어 회화에서 자주 쓰이는 형용사 패턴을 활용하여 영어 문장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의 강의에서 쉽고 중요한 패턴과 조금 어렵더라도 중요한 패턴의 반복 학습을 통해 다양한 말을 조금 더 쉽게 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강의인 만큼 꾸준히 영어를 학습해 오신 분들께는 조금 쉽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영어를 처음 학습하시는 분들도 함께 따라 하실 수 있도록 간결하면서도 핵심적인 내용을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배고픈이란 뜻의 형용사를 가지고 다양한 문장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배고픈은 영어로 hungry, 저 hungry는 배고픈이란 뜻의 형용사입니다. Hungry를 배고프다라고 알고 계시면 안 되고 배고픈이라고 알고 계셔야 합니다. 무엇 무엇 하다라고 해석되는 것은 동사라고 부르고 뭐뭐는과 같이 니은으로 끝나는 것은 형용사라고 부릅니다. 형용사와 동사의 쓰임이 다르기 때문에 내가 쓸 단어가 형용사인지 동사인지 알아두시면 영어를 이해하고 말하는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Hungry는 배고프다가 아니라 배고픈이란 뜻입니다. 첫 번째 문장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은 나 배고파, 저는 배고파요 라는 문장인데 지금 현재 내가 형용사하다 또는 형용사한 상태다 라고 말할 때는 I am 형용사 또는 I am을 줄여 I'm 형용사라고 말씀하시면 됩니다. 내가 형용사하다, 나는 형용사해, 저는 형용사해요 라고 현재 내가 형용사한 상태다 라고 말할 때는 I am 형용사 또는 I'm 형용사 패턴 써서 말씀하시면 됩니다. 이 패턴에다가 배고픈이란 뜻의 형용사 써서 문장을 완성해 주시면 되거든요. 배고픈이 영어로 hungry 이기 때문에 나는 배고파, 저는 배고파요 라고 말할 때 I am 형용사 또는 I'm 형용사 패턴에다가 hungry를 써서 I am hungry 또는 I'm hungry 라고 말씀하시면 됩니다. 풀어서 말할 때는 I am hungry 라고 말을 하면 되고 회화체로 편하게 말할 때는 I am을 줄여 I'm hungry 라고 말씀하시면 됩니다. 현재 내가 배가 고프다 라고 말할 때 I'm hungry 라고 말씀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나는 배고프지 않아 라는 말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배고프지 않아. 나는 배고프지 않아요. 현재 내가 배가 고프지 않다는 말이죠. 현재 내가 어떤 기분이나 상태가 아니다 라고 말할 때는 I am not 형용사 또는 I am을 줄여 I'm not 형용사 패턴 써서 말씀하시면 됩니다. I am not 형용사 또는 I'm not 형용사가 내가 현재 형용사한 상태 또는 기분이 아니다 라는 말입니다. 이 패턴에다가 배고픈이란 뜻의 형용사 써서 문장 완성할 수 있겠죠. 배고픈이 영어로 hungry 이기 때문에 나는 배고프지 않아, 저는 배고프지 않아요 라고 현재 내가 배가 고프지 않다라고 말할 때는 I am not hungry 또는 I am을 줄여 I'm not hungry 라고 말씀하시면 됩니다. I'm not hungry가 내가 배가 고프지 않다라는 말입니다. 현재 내가 형용사한 상태다라고 말할 때는 I'm 형용사, 현재 내가 형용사한 상태가 아니다라고 말할 때는 I'm not 형용사 패턴 써서 말씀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나는 배가 고팠어 또는 저는 배가 고팠어요 라고 과거에 내가 배가 고팠었다라는 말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거에 내가 어떤 상태였다, 어떤 기분이었다 라고 말할 때는 I was 형용사 패턴 써서 말씀하시면 됩니다. I was 형용사라고 말하면 나는 형용사 했었어, 저는 형용사 했었어요 라는 말이 됩니다. 이 패턴에다가 배고픈이란 뜻의 형용사 써서 문장 완성하시면 되겠죠. 내가 과거에 형용사 했었어 라고 말할 때 I was 형용사 패턴 쓰면 되고 배고픈이 영어로 hungry 이기 때문에 이것을 합쳐서 I was hungry 라고 말하면 나는 배가 고팠어. 저는 배가 고팠어요 라는 말이 됩니다. 내가 과거에 어떤 기분이거나 상태였다 라고 말할 때 I was 형용사 패턴 쓰는 거 잘 알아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현재 내가 배가 고프면 I'm hungry. 내가 과거에 배가 고팠으면 I was hungry 라고 말씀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나는 배고프지 않았어. 저는 배고프지 않았어요 라고 내가 과거에 배가 고프지 않았었다 라는 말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과거에 형용사한 기분이나 상태가 아니었다 라고 말할 때는 I was not 형용사 또는 was not을 줄여 I wasn't 형용사라고 말씀하시면 됩니다. I wasn't 형용사인데 t 발음은 약하게 나기 때문에 잘 들리진 않습니다. I was not 형용사 또는 I wasn't 형용사라고 말하면 나는 형용사하지 않았어. 저는 형용사하지 않았어요. 그런 뜻입니다. 내가 과거에 어떤 기분이나 상태가 아니었다라고 말할 때 쓰는 패턴이죠. 이 패턴에다가 배고픈이란 뜻의 형용사 써서 문장 완성해 주시면 되거든요. 배고픈이 영어로 hungry 이기 때문에 나는 배고프지 않았어. 과거에 내가 배가 고픈 상태가 아니었어 라고 말할 때는 I was not hungry 또는 was not을 줄여 I wasn't hungry 라고 말씀하시면 됩니다. 내가 과거에 배가 고팠으면 I was hungry. 내가 과거에 배가 고프지 않았으면 I was not hungry 또는 I wasn't hungry 라고 말씀하시면 됩니다. 여기에서 주의할 점은 나는 배가 고프지 않았어 라고 말할 때 I didn't hungry 라고 말하는 분들이 많은데 I didn't 다음에는 동사가 와야 되는데 hungry는 형용사이기 때문에 I didn't hungry 라고는 말을 하지 않습니다. 다음으로 너 배고프니? 배고프세요? 라고 상대방에게 지금 현재 배가 고픈지 묻는 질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대방에게 너 형용사 하니? 당신 형용사 하세요? 라고 현재 상대방의 기분이나 상태에 대해서 물을 때는 Are you 형용사 패턴을 써서 질문하시면 됩니다. Are you 형용사라고 말하면 너는 형용사 하니? 당신은 형용사 하신가요? 라고 지금 현재 상대방이 형용사 한지 여부를 묻는 질문이 됩니다. 이 패턴에다가 배고픈이란 뜻의 형용사를 써서 문장을 완성할 수 있겠죠. 배고픈이 영어로 hungry 이기 때문에 배고프니? 배고프세요? 와 같이 상대방에게 배가 고픈지 물을 때는 Are you hungry? 라고 질문하시면 됩니다. Are you hungry? 라고 질문하면 너 지금 배고프니? 당신은 지금 배가 고프신가요? 라는 질문이 돼요. Are you 형용사라고 질문하면 지금 현재 상대방이 형용사한 상태인지 여부를 묻는 질문이 됩니다. 상대방의 현재 기분이나 상태에 대해서 물을 때 Are you 형용사 패턴을 써서 질문하세요. 다음으로 너 배고팠니? 당신 배고프셨어요? 라고 과거에 상대방이 형용사 했었는지 묻는 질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알아본 것처럼 지금 현재 상대방의 기분이나 상태에 대해서 물어볼 때는 Are you 형용사 패턴을 써서 질문을 하면 되는데, 과거에 상대방이 형용사 했었는지 상대방의 과거 기분이나 상태에 대해서 질문할 때는 are의 과거형인 were를 써서 were you 형용사라고 질문하시면 됩니다. Were you 형용사라고 말하면 너 형용사 했었니? 당신은 형용사 했었습니까? 라는 질문이 됩니다. 이 패턴에다가 배고픈이란 뜻의 형용사 써서 질문을 완성할 수 있겠죠. 배고픈이 영어로 hungry 이기 때문에 너 배고팠니? 당신 배고프셨어요? 라고 과거의 상대방이 배가 고팠었는지 물을 때는 Were you hungry? 라고 질문하시면 됩니다. Were you 형용사? 라고 질문하면 너 형용사 했었니? 당신 형용사 했었나요? 라는 질문이고 이 패턴에다가 hungry 라는 형용사 써서 문장을 완성한 것이죠. 이처럼 패턴을 알고 단어를 알면 어려운 문법 없이도 다양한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방금 학습한 문장들을 직접 소리내어 말해보세요. 틀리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고 편하게 말해보시고 틀린 부분이 있다면 다시 한번 확인하고 한 번 더 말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